지코, 내가 배고파지면 그땐 교대해줄 거지. 아니? 그래? 그러면 안 되겠다. 뭐, 뭐가? <laughs> 난니 네 옆에 있어야지. 넌 내가 없으면 아무 것도 못 하잖아. 네가 싫으면 나도 어쩔 수 없어. 자. は 뭐해? 우기가 음... 식으면 버를 못 한다면 품어줘야지. 아, 니가 아지지, 아직... 음... 아? 우리가 음... 알 때문에, 알 때문에, 알알알 알, 알 때문에 아무것도 못 한다 그말난 비웠지. 대답도 없는 아래 말을 걸고 말도 없는 아래. 위로 받고 그런 바보 같은 건 압니다. 이 까짓 아님 뭐라고. 팍 두드려도 반응도 없지. 이거 움직여서? 다뤄준 거봐 움직였다고? 에? 야, 다시 움직여. 움직여봐. 움직여. 아이, 뭐 하는 거야? 아 우와. 언제 가 갈지, 아, 어떻게 잡지, 소원을 할지, 괜찮아, 들어가, 이 아이 때문에. 아, 아이, 아, 덩어리, 아이, 덩어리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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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어리. 빗물에 깨질까봐, 걱정 안 돼. 강아지 키워야지. 이정도견뎌둥그란저 덩어리가 뭔데 내 세상을 바꿔나 적절한 글과 햇살이 비싼 성장을 솟아낸다 검은 반점 비어 끼는 캡슐 귀찮아 죽을 것만 같아 안에서 나온 나서 나이가 우릴 좋아할까 상상만으로도 행복해 이 말과 지구나 썩 유쾌하진 않지만 <laughs>